빛도 날카롭게 변하는 순간이 있어. 네 힘이 필요해.
나한테 맡겨요. 내 차례다. 원래 있던 곳으로 보내주마.
허세일 뿐이야. 네 힘이 필요해.
나한테 맡겨요. 도와줄까요?
그래.
내 차례다.
빛이 향하는 네 힘이 필요해.
나한테 맡겨요.
이리 와서 나랑 같이 서 있자. 응. 네가 빛난다고 생각해.
받아라.
네 힘이 필요해.
나한테 맡겨요. 라이트 헌터 출동!
알았어. 이리 와서 나랑 같이 서 있자. 응. 네가 빛난다고 생각해. 상대가 느슨해졌어. 빛이 향하는 곳.
덤벼.
위험은 끝났어.
역시.